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빵시기TV 빵식입니다. 이런 말들이 돌아요. <laughs> 보수 진영에서. 보수인지 뭐 좌파인지 모르겠지만 이재명 정부가 이제 집권한 지 한 달밖에 안 됐기 때문에 시간적인 여유가 좀 없었다. 새 정부 출범 후에 내각을 꾸리는 시간이 없다. 그래서 한 달 정도의 여유를 주는 것이 어떨 것이 어떠냐. 이게 현실적인 이유라고 하는데 여러분, 저는 그 개소리라고 봅니다. 그런 거는 이재명과 이해관계가 있는 사람들이나 얘기하는 거지, 저같이 바라는 거 없고 이해관계 없는 사람이 봤을 때는요, 또 여러분들이 봤을 때 눈이 있고 귀가 있고 생각하는 뇌가 있다면 지금 이재명이가 집권한 지가 한 달이 넘었죠. 여지까지 뭐 했죠? 칠월 팔일 관세 유예기간이 있다라는 거 몰랐습니까? 얘네들 어떻게 했죠? 한덕수 이 권한대행이 대통령 출마하기도 전에 국민의힘당 후보들은 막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차이 났을 때예요. 그때 미국의 트럼프가, 이건 나중에 나온 얘기지만 통화, 통화 내용이 한덕수 총리에게 대통령감이다. 그리고 관세에 대해서 상당히 소스를 많이 주고 대한민국을 이뻐라 했었습니다. 근데 그거를 막은 놈이 누구였어요? 이재명과 그의 아이들이었잖아. 우리 정부에서 하겠다. 왜? 한덕수한테 깨질까봐. 그럼 이재명 바로 구속이니까. 그건 팩트잖아. 그러면 칠월 팔일 유예기간이라는 게 이미 정해져 있고, 지가 유월 사일부터 집권을 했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내각을 꾸리는 시간이 없었다. 한 달 정도밖에 안 되니까 개소리 하지 말고, 지 세븐 갔을 때 외교부 장관, 통상무역 장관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죠. 안덕근 통상무역 수장 있었죠. 외교 수장 있었죠. 안 데리고 갔죠? 왜 안 데리고 갔죠? 윤석열 정부에서 임명한 장관이라고 해서 안 데리고 갔어요. 그런 놈이 이재명이라고. 무슨 내가 최소한의 노력도 안 하는 새끼인데. 그리고 지 세븐 때 그런 개판을 쳤다면 나토 때 안 갔잖아. 그리고 일본 이시바 핑계 댔잖아요. 이시바보다 먼저 안 갔다고, 안 간다 그런 놈이 이재명이에요. 트럼프 대통령 오라 그랬잖아. 기회를 줬는데도 안 간 놈이 이재명이라고. 언론들 또 한번 나 구호 삶아봐. 음모론자라고. 이재명이 먼저 안 간다 그랬잖아. 그리고 이시바가 얍삽하게 이제 이재명 핑계대고 지 그 도쿄 선거 때 참패했는데 이재명 핑계대고 나중에 안 간다는 놈이 이시바였어. 그러면 지발로 걷어찼잖아요. 그리고 지 세븐 갈 때 십오일부터 각 정상들, 초청 국가들이 와서 미국 트럼프를 만나서 관세 협상에 대해서 엎드려 길 때 이재명은 뭐 했습니까? 지 아들 결혼식으로 돈에 처먹었어요. 그리고 하루 늦게 다 끝나고 십육일 날 출발한 놈이에요. 그리고 외교 사기쇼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지금 하는 놈이 이놈이 무슨 짓거리 합니까? 관세에 대해서 이만큼이라도 관심이 있습니까? 전문가라도 있습니까? 지난주에 여왕구 보내놓고 퇴짜 맞고 왔으면 장관을 보내던가 해야 되는데 윤석열 정부에 임명한 사람이라고 데리고 가지도 않고 보내지도 않고, 너는 뭐냐? 그 또 보냈어 여왕구를. 그래놓고 거기서 해프했겠지. 아, 이거 쉽지 않다. 그러니까 위성락을 또 보내요.
내일이 이제 관세 마감인데? 그리고 이재명이 국내에서 하는 짓거리는 뭐냐? 추경에서 돈 뿌리기 바쁘죠? 거기에다가 일 년 동안 한국은행에서 써야 될, 그러니까 한국은행에서 조금씩 빌려 쓰는 거 있잖아요. 세수와 세출이 약간 엇박자 났을 때 그때 그 부분을 메꾸기 위한 그런 것들이 웬만한, 그러니까 정상적인 정부는 일 년 동안 한 십에서 이십 조 정도를 씁니다. 그 시기 때마다, 어, 그 시기 때마다 이 조씩 빌려 쓰고 또 갚고 이런 식으로. 근데 이재명은 시작하자마자, 유월 임기 시작하자마자 일 년치 이상을 십팔 조를 빌렸었어요. 그게 걸렸잖아, 그저께. 그리고 또, 또 추경하고, 쿠폰 뿌리고, 부동산 서민들 집 못 사게 대출 규제 다 막아버리고, 중국인들 아파트 쇼핑하게 만들고, 카드 대출 다 막아버리고, 태양광 한다고 지랄 발광하고 자빠졌고, 이게 현실적으로 내각을 꾸릴 시간이 없기 때문에 통상무역을 못하는 거예요? 지랄하고 자빠졌네. 그런 와중에 이재명이 하는 짓거리 보세요. 미국 특사를 보내는데 김종인을 보내는데. <laughs> 김종인 어떤 새끼예요? 이 내각제, 입만 열면 내각제잖아요. 한국 대통령제 비판하고 있고 내각제 앞잡이잖아 완전히. 미국 트럼프를 깠던 놈을 특사로 보낸대. 아니 트럼프 대통령이 호구입니까? 아니 관세 협상한다는 새끼들이 여지까지 아무것도 안 하다가 한 사, 오일 남겨놓고 한 일주일 남겨놓고 아니면 또 열흘 남겨놓고 본부장 따위 하나 뜩 보내놓고 상종 안 해주니까 그 다음 주에 똑같은 놈을 또 보내고 그것도 안 되니까 위성락 보내가지고 지금 이제 하루 남았는데 저 개지랄 떨고 자빠졌고, 특사로 보낸다라는 게 이게 이재명의 수준이라고. 특사를 보내는데 이게 이게 멍청한 겁니까? 아니면 진짜로 대한민국을 갖다 관세 폭탄을 맞게 해가지고 북한 인민처럼 살게 하기 위해서 지금 잘 먹고 잘 사는 국민들의 수준을 자영업자 두들겨 잡고 알바 자리 없애고 마트들 두들겨 잡고 하향 평준화를 만들어서 배급을 뿌리면서 배급에 의존하게 만들어 북한의 인민처럼 통치를 하겠다라는 그런 의도인지, 말도 안 되는 의도인지. 아니 이게 뭐하는 짓거리냐고. 미국 트럼프 영토 확장주의 세계가 용납 안 할 것. 아니 트럼프 대통령을 까온 놈을 특사로 보내겠대. 이재명 오늘 기사잖아. <laughs> 칠월 칠일 미국 특사로 트럼프 대통령을 두들겨 팼던 김종인을 보내면 아이고 오랜만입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하겠습니까? 이게 지금 이재명이라고. 또 미국 특사 단장에 이언주를 보낸대. 이언주 누굽니까? 김민석 빨아 핥았던 인간이 얘예요. 어? <laughs> 그리고 민주당에서 갈아타가지고 배지 달려고 보수해갖고 또 신나게 문재인 까다가 다시 또 윤석열 대통령 까면서 다시 민주당에 배지다는 왔다리 갔다리 하는 애. 정체성도 없는 애. 이거를 갖다 미국 특사 단장에 꼽아놔요. 자, 그러면 얘가 김민석이를 갖다가 막 똥구멍을 빨았던 애야.
김민석이는 지금 미국에 입국이 되는지 마는지, 되느냐 마느냐. 친중 중에 친중 아닙니까, 김민석이? 북한 용어를 쓰는 걸 떠나가지고 거의 간첩 수준이잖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김민석이라는 놈이 총리가 됐는데 김민석이가 이재명보다 훨씬 더 지독한 친중이죠. 중국은 뭐 하나의 중국, 그리고 중국과 우리는 거의 한민족처럼 얘기를 하고 자빠졌고, 시진핑하고 우리가 같은 핏줄처럼 얘기하고 앉아있고, 뜨거운 애국심을 대한민국이 아니고 차라리 미국에 대한 뜨거운 애국심을 가지라면은 미국이 좀 기쁘기라도 하지. 그것도 말이 안 되지. 애국심, 애국심이라는 거는 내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을 애국심이라 그러잖아요. 김민석이라는 새끼는 중국에 대한 뜨거운 애국심을 갖지. 중국이 우리나라냐? 시진핑이 우리 같은 혈통이야? 아니, 중국이 우리 동포래잖아. 이런 놈을 빨아제낀 게 이언주인데 이런 애를 미국 특사단장으로 보내고 트럼프를 그렇게 까댔던, 어, 무기, 그러니까 정말 실질적으로 물리적으로 때리지만 않았지, 그렇게 까댔던 김종인 영감을 미국 트럼프 대통령에게 특사로 보내겠다. 이게, 아, 난 정말 할 말이 없어요. 할 말이 없어요, 여러분. 네? 지금 뭐 관세고 지랄이고 안 되는 거야. 미 해군, 엠알오, 한화, 에이치디현대 지금 싹 다 다 싱가포르에 밀려갖고 탈락이에요. 자, 이건 뭐냐. 우리가 이제 철강 관세를 오십 퍼센트를 뜯으러 막, 맞는 그런 상황에서 경쟁이 안 돼요. 경쟁이 안 된다고. 트럼프가 한국 조선의 기술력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 군함 엠알오 사업 수주를 못 땄다. 이거는 뭡니까? 이재명 정부, 이재명이를 믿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 친중 쉐쉐 이재명이에 대한 요만큼의 빌미도 안 주겠다라는 거야. 그래서 선거를 잘하라고 그렇게 내정 간섭식으로 정말 이승만 대통령을 내쫓기 위한 그 이후에 수십 년 만에 트럼프 대통령이 육삼 대선에 안면 몰수하고 솔직히 한덕수 이 권한대행을 그렇게 밀었던 거 아닙니까? 이재명 뽑으면 안 된다. 그런데도 이 미친 개돼지들이 이재명을 뽑아놨단 말이에요. 국민들에게 보낸 경고를 갖다가 이 멍청한 놈들이 망각을 하고 그냥 뭐 내란 계엄 그 프레임에 넘어가갖고 그냥 이렇게 나라를 죽사발 내고 있어요. 그럼 지금이라도 달라져야 되는데 지금도 이렇게 이재명을 어? 빨아 제끼고 자빠졌으니 미국 입장에서 이거 답 없네. 어, 아무리 이제 위성락이나 가봐야 최대한 할 수 있는 거는 트럼프 대통령이 엘엔지로 수주 다 따고 팔아먹고 한국에 다 팔아먹고 우리는 비싼 가격에 또 엘엔지 쓰는 거고 원전에 몇 배 되는 가격으로 엘엔지 쓰게 되는 거고 다 우리 세금이죠. 그리고 빼먹고 다 빼먹고 한 달이고 유예기간 줘. 어, 그러면 그 다음에 니네들이 뭘 할 거냐 이거지. 또 이미 트럼프 대통령이 유예 연장하는 대가로 더 큰 것을 요구하겠다라고 이미 공표를 했는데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이것뿐만이겠습니까? 아파치 서른여섯 대 추가 도입 백지화.
왜냐? 이재명이라는 놈이 돈 뿌려야 되잖아. 쿠폰 뿌려야 되고. 그러니까 집권하자마자 한 달 동안 십팔 조를 한국은행에다 돈 빌려 쓰다 걸린 거 아닙니까? 올해 사업비 전액 삭감. <laughs> 근데 중요한 건 안보를 무너뜨리고 있다라는 거지. 국방 예산을 갖다 구백억 원을 지금 전액을 삭감을 해버렸어요. 어, 아파치 서른여섯 대 추가 도입. 그러니까 얘네들도 문재인하고 마찬가지로 안보는 필요 없는 거야. 이런 그 절대적인 우리 무기, 전략적 무기들을 갖다가 문재인 때 어땠어요? 아파치의 핵심 뭡니까? 왜 아파치가 전 세계 최고의 헬기라고 꼽힙니까? 여기 여기 있는 거 롱보우 레이더, 요게 핵심이거든? 근데 요거 없는 아파치 무슨 의미가 있지? 그렇게 해갖고 돈을 다 헤쳐먹었잖아. 근데 이 새끼는 아예 아파치 서른여섯 대 추가 도입 비용을 갖다 구백억 원을 올해 사업비를 전액 삭감했어. 이 돈을 쿠폰으로 뿌리겠다라는 거지. 미친 새끼 아니냐고.